건지 감자껍질파이 북클럽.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암울한 시대 속에서 피어난 건지 감자껍질파이 북클럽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 소설을 넘어 인간의 지성과 우정, 그리고 책이 가진 위대한 힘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에서도 사람 간의 유대감과 지식에 대한 갈망이 어떻게 꽃피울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인공 줄리엣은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성상을 대변하며 전쟁 중 건지 섬에 만들어진 독서 클럽과 연결되면서 그들과 함께 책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문학적 교류를 넘어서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과 진정한 우정을 발견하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건지 감자껍질파이 북클럽은 단순한 독서 모임을 넘어 전쟁의 고통 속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하는 공동체의 역할을 합니다. 특히 책 속의 작은 것 하나가 관심을 끌고 그 작은 것이 다른 책으로 이어지고 거기서 발견한 단어 하나, 글귀 한 문장이 또 하나의 책으로 연결되는 독서의 선순환을 통해 다시 새로운 책을 찾는 거죠. 라는 문장은 독서의 즐거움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작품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책들이 등장하여 독서가 주는 즐거움을 강조합니다. 각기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진 인물들이 모여 자신만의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모습은 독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건지 감자껍질파이 북클럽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느끼는 외로움이나 고독함도 존재합니다. 이 작품은 그러한 현대인의 마음에도 깊게 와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도 여전히 사람들 간의 진정한 소통과 이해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이 작품은 여성의 역할과 중요성을 강조하며 시대를 초월하여 공감을 이룹니다. 주인공 줄리엣을 비롯한 여성 캐릭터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시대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종이책과 전자책은 각각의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이책은 아날로그적인 감성과 독특한 향기를 선사하며 전자책은 휴대성과 편리성이 뛰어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형태의 책을 읽느냐가 아니라 책을 통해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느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영화화된 건지 감자껍질파이 북클럽은 소설의 감동을 스크린으로 생생하게 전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영화화하면서 극적인 요소를 위해서인지 등장인물의 캐릭터나 에피소드가 원작과는 다소 다르게 그려진 것 같지만 이런 부분까지 감안하여 소설과 영화를 비교하며 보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일 것입니다.
건지 감자껍질파이 북클럽은 전쟁이라는 어두운 시대 속에서 피어난 희망과 인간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결국 건지 감자껍질파이 북클럽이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잊고 있던 인간관계와 진정성 있는 소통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를 제공합니다.